안녕하세요. 최영주 당당내과의원의 최영주 원장입니다. 자, 오늘은 노인 당뇨병 환자에서 가장 많이 호소하는 증상에 <laughs> 대해서 하나 말씀드리고 싶어요. 위장관 장애입니다. 그래서 아마 당뇨 오래 앓으시는 분들, 특히 연세가 올라가신 분들일수록 이거 안 달고 사시는 분 없어요. 소화가 안 돼요. 어, 뭐 설사가 나요. 정말 너무 불편해요. 밥맛이 없어요. 이런 것들이죠. 그래서 당뇨 환자들은 어, 여러 가지 요인상으로 이제 위장관 질환이 증가하게 되는데, 어떤 유병률 자료에 따르면은 칠십 퍼센트 이상에서 보고가 될 정도로 가장 흔한 당뇨병 관련 <laughs> 증상이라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이런 위장관 증상은 사실 여성에서 좀 더 흔한 걸로 돼 있고요. 그리고 어, 자율신경병증하고 좀 관련이 돼 있어요. 우리 위장관의 이런 운동을 조절해 주는 게 자율신경이기 때문에 그런 병과 관련해서 오는 증상일 수도 있다. 그리고 어, 이런 심리적인 어떤 또 우울증 이런 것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심리적인 거하고도 또 이 장하고도 관련이 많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랑 연관성이 있고, 그래서 이런저런 여러 이유로 어, 제일 흔한 증상이다. 제일 또 대표적으로 말씀드린 게 식도 쪽을 말씀드리면 식도염, 더부룩해요, 어, 쓰려요, 어, 이런 얘기들인데, 근데 당뇨병에서는 근데 요게 칸디다 식도염 이런 것도 있어요. 어, 균이 자라서 어, 이런 곰팡이균이 자라서 식도염 일으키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러면 항진균제를 써야 되니까 단순한 식도염약이 아니라 아, 이런 것도 하나 가능성을 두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사실 위벽은 산에, 산이 원래 나오는 기관이다 보니까 튼튼하게 우리가 방어벽이 튼튼한데 식도는 그렇지 않거든요. 그래서 조금만 산이 넘어가도 굉장히 더부룩하고, 아니면은 이제 이 후두까지 올라가게 되면 기침으로 유발될 수도 있고 더부룩하고 불편함을 느낄 수가 있죠. 그런 경우 이제 항위산 억제제를 쓴다거나 아니면 쪼물쪼물 잘 내려가게 하는 motility 제제, 장운동, 위장관 촉진제를 쓰면은 바로 개선이 됩니다. 그래서 증상이 있을 때마다 그때그때 잠깐 잠깐 쓸 수 있고요. 또 잘 치료가 안 될 때는 내시경을 또 해봐서 혹시 다른 원인에 뭐 궤양이 있다던가 아까 말씀드렸던 캔디다 어, 이런 식도염이 아닌가 이런 걸 확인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은요, 이제 위 쪽으로 넘어가서 이제 이 gastroparesis라고 얘기하는데 위병증, 그러니까 이 위가요 움직이지 않는 병이 있어요. 위도 쪼물쪼물 잘 내려가 줘서 이게 위, 소장, 대장 잘 넘어가야 되는데 위 운동이 저하돼서 어, 그야말로 가스가 그득 찬 거죠. 그래서 실제 내시경 하는 선생님 얘기 들어보면요, 당뇨 환자들 또 일부 환자들은 그렇게 금식을 오래 시켰는데 어, 들어가 보면은 위물이 그대로 있다 이거야. 그러니까 소화도 안 되고 더부룩하고 어, 쓰리기도 하고 이런 문제가 생기죠. 결국 치료는 여러 가지 이런 촉진하는 그런 약제들을 씁니다. 그리고 역시 과식하거나 이런 것도 안 되기 때문에 소량씩 분복해서 드시는 거를 교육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은 이제 소장과 대장으로 넘어가게 되면은 사실 뭐 다 일어날 수 있어요. 설사로 호소하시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 변비로 <laughs> 호소하시는 분들도 있죠. 그래서 어, 설사 쪽은 뭐 어떤 외부 요인, 뭐 이를테면 뭐가 잘못 들어왔거나 어, 뭐 약제 때문이라던가 아무튼 뭔가 일시적으로 확 장염처럼 망가지는 경우도 있지만 어, 당뇨 환자들은 또 역시 자율신경병증이 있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소장의 어떤 그 장내 미생물들이 좀 약간 이상 증식이 돼서 갑자기 막 설사가 일어나기도 하고, 또 반대로 또 가스가 그득그득 차서 변비가 일어나게 하고, 그래서 설사가 심하게 되는 게 에피소드를 겪게 되면은 또 설사를 멎게 하는 장운동 저하시키거나 미생물에 대한 약을 써볼 수도 있고요. 반대로 또 변비. 변비도 호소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죠. 특히 이제 당뇨 환자들은 또 이 대장암 이런 쪽도 리스크를 생각할 수, 안 할 수 없기 때문에 정말 이게 문제가 있는 변비냐, 어, 아니면 그냥 기능성이나 이런 당뇨 자율병성에 의한 그런 기능성 장애냐를 보는 거를 한번 생각해 봐야 되고요. 그래서 너무 변비가 심하면 대장 내시경도 우리가 꼭 고려해야 될 옵션이고, 그런 게 많이 아니다라고 하면 역시 또 이런 장운동 촉진제죠. 기본적으로는 이런 변비에 대한 기본 습관은 이제 장운동을 이제 촉진시켜주는 생활요법을 꼭 말씀을 드리는데, 일단 변비는 일단 장 자체가, 변 자체가 어느 정도 매스가 돼야, 어느 정도 부피가 돼야지 변이가 나오잖아요. 그러면 뭐겠어요? 식사를 안 드시면 안 되고 잘 드시고, 그리고 부피가 큰, 그러니까 식이섬유나 이런 것들을 충분히 드셔서 어느 정도 변에 대한 그런 부피가 생기도록 해주는 게 중요하고, 그리고 또 장운동, 뭐 운동해야지 장도 움직여요. 그래서 가만히 드러내고 계신 분들은 장도 같이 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자꾸자꾸 유산소 운동 어, 촉진하라고 하고, 그리고 또 변이 또 마르면 어, 이 장안이 물기가 너무 없어도 변비가 오잖아요. 그러니까 적어도 일 리터 이상? 어, 어떤 분들은 이 리터까지 얘기를 하던데 수분을 충분히, 그러니까 이런 기본적인 생활 패턴을 유지하면서 그러고도 안 되면은 이제 약제를 쓰기도 하고요. 그리고 당뇨 환자에서 또 생각 안 할 수 없는 것이 당뇨 약제에 의한 이런 여러 가지 위장관 증상 당연히 생각해야죠. 그래서 약이 바뀌거나 했을 때 환자분이 어, 선, 선생님이 약을 바꿨더니 뭐 소화가 안 돼요, 내지는 설사해요, 이런 얘기를 많이 하세요. 그래서 당뇨 약제 중에도 어, 소화장애를 일으키는 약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메포민, 우리가 실제 제일 많이 쓰는 약이잖아요. 일 차 약제인 메포민 계열이 어, 처음에 시작할 때도 그렇고요. 용량을 키울 때도 그렇고 어, 더부룩하거나 반대로 설사가 날 수도 있어요. 또 반대로 또 전혀 약제 때문이 아닌데 <laughs> 약제 때문에 그렇다고 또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그래서 아무튼 가능성이 있으니까 뭔가 약이 바뀌었거나 혹시 메포민 계열이 용량이 커졌다면은 그걸 좀 줄여서 내지는 잠깐 끊었다가 다시 또 해, 해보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겠고요. 그리고 또 제가 많이 강조했던 어, 이 incretin, 지엘피 원 agonist가 주사제라 그랬죠? 얘가 기본적인 작동 모드가 뭐다? 장운동을 떨어뜨려서 혈당을 <laughs> 내려주는 약이라서 어, 변비 쪽으로 악영향을 미쳐요. 그래서 변비가 너무 심한 분들한테 이 약을 잘 쓰기가 어려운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무튼 약제에 의한 이런 위장관 증상도 악화되거나 할 수 있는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뭔가 증상이 변하셨거나 했으면 선생님과 꼭 상의하셔서 약제에 대한 것도 한번 체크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